안녕하세요. 사월 삼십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정확히 어떤 내용들이 들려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에 진전은 없었지만 주요 교역국 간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이날 트럼프 행정 출범 백 일을 맞아 이 기자회견을 하는 자리에서 우리는 다음 몇 주 동안 열여덟 개의 중요한 무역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중국을 제쳐두고 열일곱 개 국가와는 이 적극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다, 협상에 움직임을 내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시아 국가들이 협상에 가장 적극적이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말이 나오는 국가들은 어디다? 인도, 한국, 일본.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무역 합의를 마친 몇 가지 국가가 아예 있다라고 선언을 하고 의회의 승인만 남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진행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불확실성의 <coughs> 끝은 오겠구나. 요렇게 여러분들 참고 한번 해보는 것도 되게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악이 지나가면 시장엔 안정감이 올 것이고, 이런 내용이 하나씩 등장할 때마다 아래보단 위를 향해서 반응할 가능성 있겠죠. 그렇게 해서 많은 국가 협상 완료되고 마지막 중국까지도 잘 진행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이제 다시금 금리나 관련 이슈로 시장에 관심은 집중이 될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또 한번 방향이 잡힐 것이다. 이거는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내 자동차 관련 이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 나오는 게 뭐다? 일단 이 년 동안은 한시적으로 관세 부담 줄여주겠다. 그리고 이 년 후에도 문제가 계속된다면 일단 미국 정부 차원에서도 요거를 가만히 두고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 좀 도움을 주는 쪽으로 해서 가게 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총 정리해서 현재 상황을 한 줄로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면, 경기는 일시적으로 둔화가 되겠지만 인플레 폭등도 일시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그러다 보면은 금리 인하 가능성 자연스럽게 앞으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뭐 유월 달은 잠깐 숨고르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칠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구십이에서 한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기다리면 유월 아니면 칠월쯤에 요 내용으로 인해 시장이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 요거 우리 걸로 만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육십 점 사이 달러로 마이너스 이 점 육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에, 달러는 상승에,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외에 보면 좋을만한 뉴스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중국과의 요 관계는 조금 이전보다 괜찮아지고 있나 봅니다. 월마트 중국의 수출 업체 배송 재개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아마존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소매업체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요거 역시 긴장감을 낮춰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 신뢰지수 팔십육으로 팬데믹 이후 최저치라고는 하는데, 근데 다른 경기 지표를 보면은 생각보다 잘 방어가 되고 있어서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방어가 되고 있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금리 인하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근거가 되어줄 것이다. 참고 한번 하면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물가마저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요거는 진짜 최고의 시너지를 내줄 수 있다. 경기 침체만 안 나오면은 진짜 완벽할 것이다 정도로 여러분들 엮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경쟁이 치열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챗지피티부터 시작해서 애플, 메타 등등등 다양한 곳에서 새로운 것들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에이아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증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들도 들려오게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자, 미중 간에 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안 좋지만 그게 아니라 양쪽 모두에게 팔 수 있다. 그러면 실적은 앞으로도 올라갈 수 있다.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딱 우리나라 기업을 보면 하이닉스는 워낙 좋은데 삼성이 조금 아쉬웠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퀄컴과 이나노칩 생산 협의를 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을 빠르게 올린다. 그러면 하이닉스만 좋은 게 아니라 아, 삼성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하겠구나. 그리고 하이닉스의 파이를 만약에 삼성이 빼앗아오게 된다면은 하이닉스는 조금 안 좋겠지만 삼성은 좀 모자랐던 게 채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확 올라갈 수 있겠구나, 요걸 생각을 하며 나중에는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까지 쭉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 쪽으로 미국에서 일거리가 쏟아지고 있는데 미국만 쏟아지는 게 아니라 유럽, 중동에서도 선주들이 계속해서 우리 쪽을 선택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아, 이거는 높게 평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이겠구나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에스에스부터 해서 전기차 전체 판매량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게 평가 한번 해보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기 사용량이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전선부터 시작을 해서 변압기, 발전시설 니즈가 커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쪽도 한번 보시면 되고, 유리기판 요즘 조용한데 반도체 다음 세대가 이거라는 거는 거의 지금 사실상 확정으로 평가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으로도 투자가 기업들에서 많이 들어올 수 있다 보니까는 아, 장사가 잘 된다, 따라가면 되겠구나, 편안하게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관세 협상이 끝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다음으론 지금 우리나라 쪽, 일본 쪽 해가지고 알래스카 가스관 요거 이야기 나오게 될 수밖에 없겠죠.
뭐 한국 입장에서는 이게 썩 반갑진 않다라고 하더라도 한국의 기업들 중에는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철근 관련해가지고 강관, 요 파이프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건설 쪽부터 해서 이제 다양한 쪽 엮일 수 있잖아요. 이쪽 테마로 연결되는 기업이 있다면은 야, 따라가면 되겠구나. 요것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가스터빈 관련해서 설치량이 급증하고 있잖아요. 가스 사용량 급증했을 때 만약에 추위가 만약에 올해 겨울에 온다? 그러면은 가스 가격이 또 한번 폭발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또 그런 식으로도 수혜를 엮어서 생각하기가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내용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저는 순수하게 이게 포스팅 목적으로 이렇게 해놓거든요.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하트 따봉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개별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 상황을 보면은 오늘 잠깐 멈칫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도 남아있는 일정 좋고 좋은 소식이 연이어서 들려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조각으로 삼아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쭉 밀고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나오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두산 에너빌리티, 사우디에서 천삼백억 규모의 연료 전환 공사 수주를 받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석유를 가스로 전환하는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아, 터빈 공급 늘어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 이제 막 시작하는 이쪽의 점유율이 생기게 된다라는 건 미래 먹거리로서 이게 장사가 엄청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확실한 레퍼런스를 많이 확보하게 된다면은 가스터빈 판매는 더욱더 증가하게 될 것이고, 글로벌적으로 지금 수주 잔고가 삼에서 사 년까지 쌓여 있기 때문에 두산도 요만큼 잔고를 쌓아가게 된다? 그러면 이게 구체적으로 예상 컨센서스 재무제표에 잡히기 시작할 거고, 그때 한번 주가 뻥튀기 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이건 되게 상징적인 사건이구나 생각을 하면서 되게 좋게 한번 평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과 함께 이제 원전, 몸통, 본체 여기서 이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 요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면, 지금 어떤 얘기 들려오고 있다? 캐나다의 원자력 기업과 지금 기자재 납품 계약 체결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캐나다에는 카메코가 있고 이 카메코를 통해 가지고 웨스팅하우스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맡겨도 되는데 이렇게 간다라는 건 네, 사실상 주요 기자재 제작 능력 이쪽에선 없다? 확인을 시켜준 거나 마찬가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웨스팅하우스 쪽도 결국에 설계 우선이기 때문에 이 서방에서 설계하면은 어딘가에는 제작을 납품을 맡겨야 되는데 이걸 두산이 이전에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계속 맡을 가능성 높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수주 잔고는 더욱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럼 지금 체코 원전 관련해가지고 본계약 앞두고 있는 상황에 이러한 미래 가치까지 높아지게 된다면 체코 원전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올라갔던 거 일정 끝났을 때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스텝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거 보여주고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여기에서 수급이랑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보는 게 좋냐? 일단 수급적으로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뭐죠? 개인 털리고 외국인 기관 들어오면 간다. 근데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은 좀 쉬어가고 있잖아요. 하지만 매도량이 적거나 이게 빨간색으로 마무리하면 네, 또 한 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건 편하게 그냥 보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체코 원전 관련해서 오월달 이제 계약을 맺는다라고 하니까 요거 임박했을 때 또 한 번 터지는 거, 그런 다음에 만약에 계약이 어, 마무리된다라고 하면은 네, 그러면은 여기 일했던 것처럼 올라갔다가 기대감 해소, 기대감 해소 해서 약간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은 이탈한 것 같거든요. 자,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십일선은 물론이거니와 이십일선 여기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자, 추세를 이렇게 타면서 한 번 더 가는 모습들이 보여주곤 해왔었잖아요. 그러면 나는 단타를 원해 라고 한다면은 여기 완벽하게 이탈했을 때 일부 정리하는 걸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중장기를 원해 라고 한다면은 이 위에서 버티면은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것까지 예상을 하시면서 또 한번 이렇게 반응 오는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면, 일단 가스터빈 드디어 성장이 보여지고 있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좋은 걸 또 한번 확인을 했으며, 그리고 여기에서 수급적으로 여전히 외국인 기관이 매수가 크기 때문에 매도가 나오더라도 되게 작다면은 개인들 털리는 게 이어지게 된다면은 추가 상승 가능하다, 편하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단기적으로는 볼린저 상단 지금 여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어지게 되면은 추가로 더 올라가는 거 생각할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그 대신에 나는 중장기까지 보겠다라고 한다면은 이십일선 이탈 안 한다면 홀딩, 이탈하면 거기에서 정리하는 이러한 선택 취해보시는 게 어떠할까 싶네요. 그리고 단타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언제까지 봐야 된다? 체코원전 본계약 마지막 일정 전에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아마 체결 딱 되면은 당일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 항상 그렇게 해왔으니까 또 한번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다 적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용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